네, 여기는 신비의 도로고요. 주변이 또 이렇게 생겼네요. 마트들도 있고. 어. 안녕하세요. 제주도 관광 알림이. 예, 오늘은 신비의 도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주 관광에 어, 신기한 곳인데요. 이게 차가 이게 세워두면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고 그래가지고 신비의 도로라고 합니다. 한번 경험해 보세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체험을 하고 있네요. 걸어보기도 하고, 예, 물 같은 것도 굴려보기도 합니다. 신기한 곳입니다. 저 주차장 쪽에는 어, 도깨비 장군 활터라 그래가지고 활 쏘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네, 저쪽에가 이제 관약이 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서 체험을 하는 곳입니다. 시간 내서 한번 도깨비 도로, 여기 신비의 도로에 와가지고 어, 한번 체험도 해보시고, 이렇게 또 활도 한번 쏴보는 것도 좋은 여행의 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차장으로 이렇게 벗어나다 보면 어, 여기 편의점도 있고요. 예전에는 많이 활성화됐는데 이른 시간이라 지금 아침 이른 시간에 나왔거든요. 조금 한가한 것 같습니다. 이쪽 좌측에는 예, 도깨비 장터라고 이렇게 또 제주도 귤도 판매하고 있네요. 한 번씩 와서 좋은 체험하고 어, 제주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